나 저 위에 올라가 있는 거 걸릴 것 같은데. 아니, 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알아버렸어.
이곳에 일어난 비극이 나의 조국에 닥치지 않게 하겠습니다.
준우 형 호그 잘하지, 호그 잘하지.
유현이 어딨어? 유현이 어딨어?
좋은 거 아니야? 조, 좋은 거지.
유현이 어딨어? 유현이 어딨어? 유현이 엄마 나 티비 나와. 엄마 나 유튜브 떴어.
한조,
윈스턴.
거의 웃기는 것 같은데?
윈스턴.
아닌가?
한조 따놨어, 한조 따놨어.
윈서원.
윈스턴 필.
뭐야, 맥시. 바티 반.
나이스, 돌 뺐다. 개꿀.
우리 겐지.
어?
근데 메르시 바티 아니야?
아, 눈 간지러. 잠깐만. 어,
얘는 주방 있어? 아, 어.
그냥 그
어,
야씨. 한조가 여기 쳐다보고 있네. 어, 깜짝 놀랐다. 어,
아니야.
어, 나 힐 한 번만.
어. 윈선, 윈선. 불사 깔았어, 불사 깔았어, 불사 깔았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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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잡아.
한두 판.
한조 컷, 한조 컷.
뽕 있거든요? 가시려면.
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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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것 같아요, 저는.
아, 뭐야, 안 보여.
종민이 형 마이크 꺼져 있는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잘 넣었다. 어, 마이크 말 안 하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와 나이스.
뭐, 마이,
종민이.
민님, 민님.
마이크 꺼져 있나? 아, 뭐야.
아, 세상에 이제 맘먹자는 거구나.
아, 형.
유연아, 우리 그렇게 멀은 느낌이었어?
아, 종민님. 아,
어, 우리 호그, 우리 호그, 우리 호그.
종민님.
혼수. 칼칼칼칼칼칼칼칼.
에이.
우리 너무 먼 느낌이네. 알았어요, 유현님.
아, 종민님.
왜요, 유현님?
왜 성적 붙이지 그랬냐?
나이스.
아, 님, 님도 그렇다. 왜요, 유현씨?
아니지, 형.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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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연신님이라 해야지, 연신님.
What?
연신님이라 해야지, 연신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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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이,
현디야.
견뎌.
자리야.
어,
아이고.
어, 자리 필인데, 자리 필인데.
필. 아, 알이 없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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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얼마나 뒤로 가야 되지? 오케이. 옷을 필.
막았으면 똥 아껴, 아껴봐봐, 이거.
막았어요.
잠깐, 잠깐, 유연아 안 보인다. 어, 화물 때문에 안 보인다.
똥 써야겠다, 그냥.
메르시?
아,
메르시, 메르시 원, 메르시 원, 메르시 원.
에이.
어디 있을까요?
성간 빠, 성간 빠졌어, 맥크리. 성간 빠진 거야.
메르시, 메르시 잔다, 메르시 잔다, 제발 메르시 잔다. 에이, 몰라. 어, 잡았, 잡았어, 잡았어. 맥크리도 있어.
맥크리 잡아요, 맥.
야, 근데 맥크리도 있어.
우리 종, 종민이 형 두들겨 맞는 중.
와, 야, 씨. 어, 야, 윈스턴 뽕 뺐다.
루시 왔어.
아,
어그로 지리게 끌었다.
이거 맥크리 잡았구나.
막았네.
나이스 준우 형. 나이스.
우리 호그 아파요. 우리 호그 아파요.
유현아, 이거 주방만 아껴봐줘, 이거.
한조.
어, 얘, 얘기해, 있으면. 어, 나 갈게, 갈게.
와, 석양 맞았는데.
우리 겐지야.
나이스.
잡았어요, 여기 있는 거.
아, 맥크리는, 맥크리는 잡았다.
윈선, 딸피지 않나? 메르시! 메르시! 아,
아, 유현씨 좋았어요.
이건 성도 붙이지 그랬어.
아니지, 연신님이라 해야지. 종민이 형, 연신님.
어, 이름을 부르셨으니까 또 나도 이름을 불러드리는 거지.
연신님.
어, 이름으로 부르셨잖아. 유현씨, 유현님, 유현씨가.
그냥 퍼즐 할 거야? 오케이.
어,
아.
나는 어, 예민한 걸 할 거야.
네, 다음 호그.
러브리그.
아니야, 우리 조성법이 오리사일 수도 있겠다.
나 한번 돌게. 돌아볼게.
그거 왜 돌아, 미친놈. 야, 에코다.
돌았어. 뛰어, 뛰어!
오, 힐 밴이다든.
어이구, 맥크리한테 원콤 났네?
와우.
빼야겠는데? 오!
아, 나 필인데. 아, 이거 내 이게 아니었으면 잡았는데.
어.
야,
으이, 겐지. 메르시 해줘?
빵 있어.
한 번 더 간다.
어, 겐지.
한번 뛸래?
예, 안돼, 살려줘, 살려줘.
아, 점막 힐 다 해줘.
오, 씨, 에코공이 벌써 돌았어.
어, 못 살렸어.
와! 내 눈앞에서 쓰네.
아, 맥크리 필요했는데. 아, 아깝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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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원수마, 원수마.
안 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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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주방 갤러시 해야 되나, 이거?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오케이.
아니면은 그냥 뽕 기다릴까? 금방 찰 것 같긴 한데, 뽕.
아니, 그냥 한번 써보자, 그냥. 기다렸다. 상대 자탄 돌 수도 있어. 아, 자탄 없구나.
오오오오오. 오, 쉣.
갈게. 어, 뭐야?
What?
이게 안 죽었어? 아.
부활! <laughs>
에코 볼 수 있나, 에코?
야, 라인필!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와우.
와우.
뭐야, 이거. 형, 그냥 면상공 뽑아버리네?
아니, 뽕 기다리고 있는데, 석양이 끝난지 안 끝난지 알 수가 없어갖고.
면상공 뽑아버리네.
어.
<laughs>
아니, 마침 자방도 빠졌길래 그냥 앞에서 썰어줬지.